스포츠를 사랑하는 토쟁이 친구들아, 토토박사 토박이다. 이번 영상은 프로토 승부식 34회차 토요일 경기 분석 영상이야. 오늘 K리그 좋아 보이는 거 하나랑 프리미어리그 한 경기 준비했으니까 좋아요 눌러주길 바래. 분석 바로 시작할게. K리그 서울대 제주. 린가드와 김기동의 합류로 엄청난 화제를 모았던 서울인데 막상 뚜껑 열었더니 좆도 없지. 기동 타격대 같은 소리 믿다가는 아주 타격 심하게 당한다고 보면 된다. 소문난 잔치에 먹을 거 없다고 아직까지는 뭐 별다른 전술과 색깔을 못 내고 있는 서울이야. 근데 나는 이번 경기도 마찬가지라고 본다. 무언가 변화를 볼 조짐이 없었잖아, 지난 인천전에서도. 반면에 제주는 잔뼈가 굵은 김학범이 부임해가지고 지난 대전전에서 3대1 완승을 거두었지. 물론 홈이긴 했지만. 근데 새로 영입한 용병 이탈로가 좀 좋아 보였고, 유리랑 헤이스가 그대로 잔류하면서 확실히 조직적인 면에서는 서울보다는 앞설 제주라 생각된다. 그리고 올 시즌 팀 전체적인 전력도 상향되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제주지. 그래서 이 경기는 서울이 원정을 떠나긴 하지만 그래도 과감히 난 제주 역배를 한번 가보도록 할게. 이거 안전하게 할 친구들은 제주 뿌랭 가면 매우 좋을 것 같아. 프리미어리그 풀럼 대 토트넘. 내 영상을 좀 오랫동안 봤던 친구들은 어쩌면 알 수 있을 텐데 <clears throat> 내가 원래 토트넘을 좋아하진 않아. 특히나 원정 토트넘 승은 내가 거의 가본 적이 없을 듯 한데, 근데 이번에는 한번 가보려고 한다. 최근에 화끈한 공격력으로 2연승을 기록 중이고, 특히나 지난 라운드에서는 홈발 세다는 빌라 원정 가서 4대0으로 아주 개처발랐지. 근데 그 경기에서 리그 10경기 만에 무실점 경기를 했다는 게 또 매우 고무적이야. 그래서 이번 경기에서도 좋은 수비를 기대해 봄직한 토트넘이야. 토트넘은 원래 수비만 되면 됐잖아. 공격은 괜찮으니까. 그리고 상대 전적상 풀럼 상대로도 매우 앞서는 전적을 보인 토트넘이고, 올 시즌 첫 맞대결에서도 2대0 완승을 거두었지. 풀럼이 최근에 맨유랑 브라이턴을 잡아내면서 좀 분위기 타나 했는데 바로 지난 경기에서 핵심 선수들이 많이 빠진 울버한테 아주 족같은 골 결정력 난조를 보이면서 처지고 자빠져 버렸지. 그래서 이번 경기 역시 토트넘이 골 결정력도 훨씬 더 좋고 공격도 좋고 하니까 충분히 나는 이런 흐름 이어갈 수 있을 거라 본다. 손흥민 또 응원해야 되니까 난 이거 토트넘 승 가볼게. 이상으로 프로토 승부식 34회차 토요일 축구 두 경기 분석해봤다. 내가 찍은 종이 올릴게. 다들 주말 잘 보내고 나는 그럼 다음 분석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게. 그때까지 잘 있어. 안녕.